자, 점호입니다. 자, 점호 시간입니다. 자, 오늘 어린이에 대한 모든 것이 점호 착안 상황입니다. 준비됐습니까? 자, 강찬 대답 안 합니까?
이병 강찬!
자, 1인!
이병 2인!
좋습니다. 1인!
네?
관등성명 됩니다. 관등성명!
이게 뭐야? 이게 뭐야요?
여기 가정생활에서 관등성명도 모릅니까? 1인! 이병 2인!
이병 2인!
좋습니다. 1인 남자친구 있습니까?
있습니다!
좋습니다. 남자친구 몇 살입니까?
12살입니다! 장난이 11살입니다.
12살입니까? 11살입니까?
네.
오래오래 잘 사귈 겁니까?
네.
좋습니다. 움직이지 않습니다.
찬이한 몸통, 척착, 뭐더라? 강찬이한테도 물어봐 주십시오!
정신 차립니다. 정신.
네!
자, 강찬!
응?
똑바로 앉습니다. 이거 무슨 태도입니까? 똑바로 앉습니다. 똑바로 앉습니다.
영들이 이렇게 앉았대요.
말대꾸하지 않습니다. 똑바로 앉습니다. 강찬! 강찬은 여자친구 있습니까?
네, 엄마라고 있습니다.
엄마입니까?
엄마라고 여자친구 있습니다.
엄마가 여자친구입니까?
네.
엄마를 정말 사랑합니까?
네.
좋습니다. 그러면 그 엄마 옆에 있는 아빠는 사랑합니까?
보통입니다.
보통입니까?
네.
엎드려. 엎드려. 하나의 아빠를 둘의 사랑하자. 하나,
아빠를 사랑하자.
둘, 하나,
아빠를 사랑하자.
둘. 지금 강찬 뭐라고 했습니까?
싫어하라고 했어요.
정신 안 차립니까? 다시 합니다. 하나,
아빠를 사랑합시다.
둘, 하나, 둘.
아빠를 사랑합시다.
좋습니다. 바로,
바로
바로가 그겁니까, 강찬? 똑바로 앉습니다. 정신 차립니다. 자, 그럼 현재 시간 똑바로 앉아 있습니다. 현재 시간
9시 17분 이런 행동작으로 조교 없나 빨리 씻어라.
지금 강찬 제정신입니까?
네.
아니죠. 제정신 아니죠? 지금. 자, 현재 시간 9시 50분.
9시. 아까 6시라며요.
정신 차립니다. 정신. 지금 저녁입니다. 밤입니다. 강찬 제자리에 앉습니다. 강찬. 현재 시간 9시 51분, 9시 52분까지 미비된 동작을 완료하고 저는 취침에 들어갑니다. 알겠습니까?
네. 바로 잡시다.
자, 누워 잡니다.
너무 피곤해.
자, 잡니다. 눕습니다. 눕습니다. 빨리 눕습니다. 자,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자, 편안하게 잡니다. 눈을 감고 편안하게 잡니다. 눈을 감고 엎드릴 겁니까? 눈을 감습니다. 자, 그럼 오늘 하루도 고된 훈련과 고된 공부와 고된 힘든 일을 많이 하셨습니다. 안녕히 주무십시오.
안녕히 주무세요.